연습문제 152번. Fx가 자, 이렇게 생겼을 때 f2 prime 3분의 파이니까 이계도 함수를 구하니까 자, f prime x는 자, ln이니까 여기가 뭐가 되니까 절대값 sin x가 되겠지. 자, 그래서 얘는 양수란 얘기니까 그대로 이렇게 써주고 그 다음에 얘 뭐 하면 되는 거야? 얘 미분하면 되는 거지. 얘 미분하니까 뭐야? 코사인 x. 자, 이게 f prime x지. 자, 그래서 요거를 정리를 하면 얘가 뭐야? 코탄젠트 x가 되잖아. 그래서 한 번 더 미분하면 코탄젠트 x 미분하면 뭐가 돼? 자, 코시컨트 x의 뭐야? 제곱이 되지. 그런데 c로 시작하면 뭐야? 앞에 마이너스 붙는다 그랬잖아. 자, 그래서 f2 prime 자, 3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코시컨트의 제곱에 자, 3분의 파이지. 자, 코시컨트는 코시컨트 자, 3분의 파이는 얘는 뭐야? 사인 3분의 파이분의 1하고 같으니까 얘는 3분의 파이는 자, 루트 3분의 2 이렇게 역수가 되겠지. 자, 그거의 제곱이 되니까 마이너스 3분의 4가 되겠네. 정답은 마이너스 3분의 4.